우리 지역 특별한 사람과의 만남, 파워인터뷰 시간입니다. 요즘 지자체마다 복지가 행정의 키워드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복지구청장이라고 불리는 문석진 서대문구청장과 함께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청장님 이렇게 바쁘신 중에도 네. 출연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전해드리면서요.
네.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대문구청장 문석진입니다. 어, 벌써 이제 늦가을인데요. 항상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청장님은 서대문구 최초 삼선구청장이시죠.
네.
뭐, 어, 특화된 복지정책도 많이 개발하고 계신데 또 발굴도 하셨고 소개 좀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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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서대문구에서는 이제 복지와 관련해서 특별히 저희는 백가정 보듬기라고 하는 사업을 이천십일 년에 했습니다. 백가정 보듬기는 백가정이라는 뜻 자체가 숫자만의 뜻은 아니고 우리가 온전히 품어보자, 보듬어보자 이런 뜻이고요. 어, 이 법적으로 보호받지 못하지만 그러나 정말 도움이 필요한 이러한 가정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가정들을 돕기 위해서 지역에 어, 또 종교시설이라든지 법인이나 개인들이 매월 일정 금액을 지원해주는 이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네.
발굴은 구청이 하고요.
네네.
또 우리의 복지통장님들이 해주고 계시고 또 복지관에서 같이 해줍니다.
네.
현재 연계된 후원자들 또 그 가정이 오백팔십구 가정에 삼십사억 원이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 일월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되고 있는데, 어, 우리 직원 한 분이 백가정 보듬기라고 하지 말고 천가정 보듬기로 합시다, 뭐 이런 제안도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제 백가정을 넘어서 우리는 천가정을 목표로 꾸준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어, 동복지허브화라고 해서 저희가 동이, 에, 복지 중심이 되자.
네네네. 네.
그래서 동복지허브화인데 동장이 복지동장이 되고 또 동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 통장들이 복지통장이 돼서 우리가 마을 공동체와 함께, 어, 지역의 어려운 분들을 돕자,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동에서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기능 중에 단순 기능을 구청으로 다 이관하고 행정직도 복지 업무를 하게 해서 동이 복지 중심이 되게 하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네. 음. 네.
이천십일 년, 십이 년 이런 때 시작을 했는데, 어, 이러한 제도가 이천십오 년도에 서울시의 찾동이라고 하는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이, 이것의 원조가 됐고요.
아, 네. 찾동. 어. 네.
또 이천십육 년에 정부에서 추진했던 읍면동 복-, 동복지허브화, 여기에 또 중요한 모델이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들 이제 복지에 대한 여러 가지 제도나 프로그램들이 전국적으로 벤치마킹이 된, 어, 이런 걸로 인해서 육 년 연속 복지행정상도 받으면서 서대문구가, 어, 이렇게 복지 일 등구로 자리매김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시군요. 아무래도 제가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듯이 그 복지구청장이라는 닉네임에 걸맞게 다양한 복지정책들을 시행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우리 구민분들과 시청자분들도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저희도 기대해 보면서요.
네.
청장님, 그 안산 무장애 자락길을 조성하셨어요.
네. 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안산 무장애 자락길도 또 어떻게 보면 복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왜냐하면 휠체어를 타신 분들이 산을 즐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산을 갈 때 우리는 보통 등산 수직적으로 올라가는 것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안산에, 어, 한 바퀴를 빙 돌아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둘레길, 저희는 이름을 자락길이라고 붙였습니다.
네네. 네.
산자락 이런 의미로 이제 산자락길이다 이런 의미로, 네, 그래서 이제 안산 자락길, 이제 안산은 산 이름이고요.
아, 그 산 자락길이라는 의미군요. 네. 네네. 네.
이렇게 이제 붙였는데 전체 길이가 칠 킬로미터이고 순환형입니다.
음, 네.
어느 지점에서든 출발해서 쭉 돌아서 오면 두 시간 뒤에는 다시 원위치가 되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휠체어가 계단이 없기 때문에, 어, 쭉 칠 킬로미터를 다 돌 수가 있는 거죠.
네. 네네.
그래서 유모차 휠체어가 갈 수 있는, 어, 무장애 자락길이 되겠습니다.
네.
이 자락길을 만들 때 제일 처음에 만든 게 이천십 년도에 이제 만들어졌을 때 삼백구십 미터를 처음에 조성을 했어요.
아, 네네. 네.
그런데 휠체어를 타신 장애인분들하고 그 숲속을 들어갔는데 이분들이 정말 눈물 흘리시면서 감격해 하시는 거예요. 어, 내가 숲을 즐길 수 있구나.
음,
그래서 그때 결심한 것이 이거를 아예 산을 한 바퀴 돌려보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이 단계, 삼 단계를 거쳐서 전체적으로 칠 킬로미터의 안산 순환 장애의, 무장애의 이런 자락길이 되어졌고요.
음,
또 이 안산만이 아니라 건너편에 있는 북한산도, 어, 저희가 자락길을 같이 조성을 해가지고 서대문은 보행약자가 누구나 다 산을 쉽게 즐길 수 있는 이런 길을 만들자.
네. 네.
그래서 안산 자락길이 우리 모든 주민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고요. 최근에 보니까 뭐 서울 시민들 너무 많이 오시더라고요. 정말 다 환영합니다.
그러시군요.
모든 분들이 즐기는, 어, 서울의 명소가 된 것 같고요.
네네.
또, 어, 이 장애가 있는 분들뿐만 아니라 신체가 거-, 건강하신 분들 아니면 또 어르신들 포함해서 누구나 다 즐길 수 있는 정말 모든 분들의 자락길이 되고 있습니다.
음, 네. 많은 국민분들이 찾고 계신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청장님, 그 복지만큼이나 또 관심 갖고 계신 게 지방 분권 제도인데, 그 얼마 전에 지방 정치 대상 최우수상도 수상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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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방 분권을 위한 노력에 대해서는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 자치분권과 관련해서 이제 최우수상을 받았는데요. 저희가 여전히 지방자치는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단체장을 선출하고요. 처음 지방자치에 대한 선거를 한 건 천구백구십일 년입니다. 그래서 많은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방은 제대로 된 재정을 갖추고 있지 못하고 권한이 아직도 없습니다.
네네. 음.
어, 저는 어, 투표에 의한 지방자치, 이건 시작이지만 이제는 지방정부에게 권한과 그리고 재정이 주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최근에 이제 재정분권으로 해가지고 어, 중앙정부가 일차적인 재정분권을 최근에 지방소비세를 십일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올리는 과정 중에 일차적으로 십오 퍼센트까지 올리면서 어, 일정하게 분권의 개념으로 재정이 조금 오긴 했습니다만 이거 자체도 상당히 부족하고요.
네네. 음. 네. 음. 네네.
저희는 어, 앞으로 대통령께서 공약하신 대로 연방제에 준하는 자치분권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재정 자체의 분권도 현재 팔 대 이 구조, 이를테면 국세와 지방세의 세입 구조가 국세가 팔, 지방세가 이입니다.
네네.
이 이를 가지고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이게 너무 부족하거든요.
음.
저희가 하는 업무는 중앙이 팔을 걷어서 전체 업무에 사를 하고요.
네.
저희 지방이 전체 업무에 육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앙에서는 팔을 걷어서 남는 사를 중앙에 결국은 보조금과 교부금 형태로 주게 됩니다.
음. 네네.
근데 점점 더 국고보조금 규모가 커지고 이런 의존성이 커지면서 전체 예산 규모는 커졌는데 저희들 재정 자립도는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있습니다.
음.
이거는 지방자치에 역행하는 모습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오히려 세입 구조를 팔 대 이에서 칠 대 삼 내지는 육 대 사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대통령께서 약속하신 게 육 대 사로 가시겠다고 하셨는데 그게 실제로 어려우니까 칠 대 삼까지는 충분히 얘기를 해 주셨거든요.
음. 네.
근데 아직도 칠 대 삼 가기에는 아직도 멉니다.
네네. 음.
어, 이제 이런 재정 분권에 대한 방향을 중앙정부가 과감하게 실행해 주셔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법률을 개정해 주셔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네네. 음.
또 대통령께서 말씀하셨던 헌법 개정에 대한 부분도 우리 국가가 지방자치를 하고 있는 분권 국가를 지향해야 됩니다.
아, 네.
이 얘기는 보충성의 원칙에 따라서 기초지방정부가 우리 주민을 위해서 모든 일을 다 하고요. 기초지방정부에서 해내지 못하면 광역지방정부가 하고, 이게 안 되면 중앙정부가 하는 보충성의 원칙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
음. 네. 네, 네.
그러려면 기초지방정부가 자기 지역에 있는 주민의 모든 수요에 맞도록 재정을 운영할 수 있으려면 재정의 독립성이 준비되어져야 되고요.
음. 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세입구조도 변동이 돼야 됩니다.
네, 네.
아직 정부가 여러 가지 지방 이양 일괄법이라든지 또 지방자치법 전면 그 개정안에 대한 통과를 아직 못 해주고 계세요. 국회에서. 이런 것들이 조속히 국회에서 통과가 돼서 저희들이 새로운 지방자치 시대를 계속 열어갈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청장님이 여러 가지 그 지방 분권에 대한 생각이 또 많이 계신데 또 뭐 국회의원분들, 관계자분들하고 잘 의논하시고 의견 수렴하셔서 올바른 방향으로 정책이 수립돼서 나아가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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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청장님, 그 외에도 상 받으신 게 또 있으세요?
네.
얼마 전에 그 유네스코 학습 도시상, 좀 뭐 단어가 좀 뭐 국내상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어, 어떻습니까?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뭐 수상의 의미가 남다르실 것 같아요.
음.
한 말씀 좀 더 해주시죠.
저희가 이제 이번에 수상한 게 구월 삼십일 날 어, 콜롬비아 메데진에서 이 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네스코가 세계 학습 도시를 하는 데 있어서 평가를 합니다.
네.
이 년에 한 번씩.
네.
그래서 어, 전체 회원국이 오십사 개국에 이백이십사 개 도시가 해당이 되는데 어, 열 개의 도시를 뽑아서 어, 상을 줍니다.
음, 아, 그렇군요.
저희가 어, 금년도에 어, 뽑혔고요. 어, 그래서 세계적인 열, 열 개에 대한 도시들에 대한 수상을 구월 삼십일 날 어, 콜롬비아에서 유네스코 총회할 때 예, 상을 주셨습니다.
네네. 네.
이 상의 의미는 저희 서대문구가 어, 이를테면 찾아가는 그 평생학습, 이를테면 어, 그 우리 동네 안에 찜질방과 같은 이런 공간들이 있으면 시장 상인분들이 평생학습을 받기가 어렵거든요.
음, 네네. 그렇죠.
욕구는 있어도. 그러면 시장 옆에 있는 찜질방을 찾아가서 어, 업무가 끝난 시간, 이를테면 시장에서 어, 업무를 다 마치고 나서 어, 찜질방 오셔서 찜질방도 하시고 그 쉬는 공간이 있잖아요.
네네. 음, 네네.
우리는 찜질방에 공간이 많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여기에서 우리가 인문학도 하고요.
아,
또 이분들이 그 여러 가지로 들을 수 있는 어, 세계적인 어떤 흐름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물론 시장 상인분들이 필요로 하는 마케팅도 합니다.
네. 음,
근데 의외로 좋아하세요.
네네.
그래서 이런 시장 상인과 함께하는 인문학을 저희가 찜질방 인문학 해가지고 이걸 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세계의 여러 가지 평생학습 관계자들한테 설명을 드렸더니 이를테면 우리 서대문구가 하는 일종의 아웃리치 사업, 우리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찾아가는 평생학습이라고 해서 이런 면을 아주 높이 사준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네, 네, 네. 음. 그러셨군요.
그리고 또 저희는 세로골목 사업이라고 그러는데 요즘은 아파트에 사는 인구가 많으니까 주로 사람들이 예전에는 가로골목에서 만났지만 이제는 세로골목인 엘리베이터에서 만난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면 다섯 명 이상 모여서 자기들이 필요한 강사를 요청하면 저희가 그곳에 강사를 배치하는 이런 사업입니다.
어. 네. 아.
어, 이러한 평생학습에 대한 찾아가는 평생학습, 이런 의미가 어, 그 우리 평생학습 도시를 평가할 때 좋은 점수를 받은 것 같고요. 또 저희는 그 도시들과 함께 시민성 교육, 우리에게 필요한 세계 시민이 갖춰야 될 기본적인 시민성 교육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하고 있다, 이런 점에서 평가를 받았습니다.
네.
아주 좋은 시간을 함께 가졌습니다.
그러셨군요.
네.
네, 네. 다시 한번 늦었지만 저희도 축하를 다시 한번 드리면서요.
네, 네.
청장님 그 학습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서대문구에는 다른 구와 다르게 음. 대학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그 대학들 그 청년들 주거 환경 확보에도 노력을 하고 계신데 어떤 구상을 갖고 계시죠?
네. 네. 저희가 대학이 아홉 개입니다. 네, 신촌에 있는 연세대 이화여대를 포함해서 명지대, 경기대 아주 대학이 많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래서 아홉 개 대학이 있는데 어, 아무래도 청년이 많고요. 주민등록상에는 다 되어 있지 않지만 실제로 어, 신촌이나 이런 쪽을 중심으로 해서 청년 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네.
또 신촌동이 일 인 가구가 제일 많다는 얘기는 청년이 제일 많이 여기에 또 거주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청년들의 근데 주거 환경은 의외로 열악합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알다시피 고시원, 옥탑방, 또 이제 지하에서 이제 지옥고라고 불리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이런 곳을 어떻게 우리가 좀 더 나은 주거 환경을 줄까 생각을 해서 제가 제일 처음에 시작한 것이 대학생들의 임대주택 사업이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홍제동에 daycare 센터를 개조해서 열여섯 명을 입주를 시키고 보증금 백만 원에 월세 오만 원, 이런 수준으로 저희가 어, 대학생 임대주택 사업을 했고요.
네, 네, 네.
이 호 사업이 천연동에 있는 공영주차장 위에 어, 포스코와 함께 지어가지고 꿈꾸는 다락방 이 호점을 만들었습니다.
음,
거기에 마흔여덟 명을 입주를 시키고, 그 다음에 교육부가 우리와 함께 기숙사 사업을 하자고 그래서 홍제동에 오백십육 명이 입주한 홍제동 연합기숙사를 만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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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이제 대학생을 위주로 한 사업이었고요.
그러셨죠. 네, 그렇죠.
그 이후에 청년들을 위해서 이와 일가 두 지붕 한 가족이다, 이런 의미로 에스에이치가 협조를 해줘서 어, 이 북가좌동 쪽에 스물여덟 명이 입주한 두, 어, 그러니까 원룸식의 두 개의 집을 마련해서 이와 일가로 해서 스물여덟 명이 입주를 했습니다.
어, 네, 네, 음. 네네. 네.
이분들도 자기 스스로가 협동조합 형태로 관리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저희는 이제 청년과 관련된 임대주택 사업을 활발히 펼치고 있는데, 어, 포스코가 함께한 청년누리 해서, 어, 남가좌동 쪽에, 어, 청년누리 주택을 지었는데 한 층에 여섯 명씩 삼 계층에서 열여덟 명이 입주해 있는 이런 청년누리 주택이 있고, 또 가장 최근에 홍은동에 미래 공동체 주택이라고 해서 육십팔 명의 청년들이 입주해 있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또 청년들 열여섯 명을 이번에 또 입주를, 어, 신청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홍은동 쪽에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데요.
음.
그래서 꾸준히 저희는 청년을 위한 주택사업 그래서 함께 하고 있고, 또 단순히 임대주택만 하는 것이 아니라 청년 창업 꿈터라고 해서, 어, 신촌동에, 어, 벤처를 하고 있는 청년들, 어, 여덟 개 업체 스무 명을 청년 창업 꿈터에 저희가 레지던스 사업으로 펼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서울시가 지원을 해줘서 모텔을 개조해가지고 만든 사업이고요. 또 하나의 이 호점을 청년과 관련된 창업 꿈터 이 호점을 합니다. 이 이 호점은 저희 서대문구는, 어, 예술 쪽, 문화 쪽 하는 청년들을 이번에는 모집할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어, 지속적으로 청년과 관련된 주거정책을, 어, 저희 서대문구는 우리 지역의 특성에 맞게 펼쳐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아. 네. 아무래도 대학도 많고 청년들도 많다 보니까 청장님 여러 가지 사업에 관심이 많으시지만 청년 주거 환경에도 아주 관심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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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은 결과가 있으시길 저희도 다시 한번 기대해 보면서요.
네. 네.
청장님, 그와 관련돼서 또 재시, 도시 재생 사업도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네.
그와 관련돼서는 어떤 계획들을 갖고 계신지요?
저희가 신촌 도시재생 사업이 제일 먼저 시작이 됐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우리 주민들과 함께 신촌학 강좌를 함께 열면서 우리의 신촌이 과거에 비해서 많이 상권도 쇠락하고, 어, 환경도 상당히 좀 열악해져 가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 신촌이 예전처럼 활성화되겠는가, 이런 신촌학 강좌를 열면서 시작된 게, 어, 그 계기로 인해서 신촌 도시재생이, 어, 되어졌습니다.
네. 아,
신촌 도시재생은 물론 서울시로부터 여러 가지 도시재생과 관련된 자금을 지원받으면서 시작이 됐지만, 어, 결국 우리의 생각은 이 연세로도 차 없는 거리를 금토일에 하고 있거든요.
네네. 음,
결국은 차가 다니지 않고 광장이 만들어지면서 문화가 있어야 사람이 찾아온다, 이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래서 신촌은 청년들의 지역이라고 하는 이 의미에 맞도록 문화를 입히는 사업을 했는데, 그걸 위해서는 차 없는 거리도 하지만 또 동시에 여러 가지 그 시설들을 같이 쭉 조성을 했어요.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어, 명물거리 쪽에 있는 어, 바람산 쪽에는 문화발전소를 만들어내고 또 연대 지하보도 쪽에는 창작놀이센터라고 해서 사용되지 않던 지하보도를 우리 청년들의 창작 카페에 여러 가지 세미나룸이 가능한 이런 공간을 만들고요.
네, 네.
또 좀 전에 만-, 말씀드린 문화발전소는 어, 여러 가지 공연이 가능한 이런 장소를 만들었습니다.
음.
어, 가장 최근에 신촌의 창천문화공원에 예전에 화장실과 경로당이 있던 자리를 경로당 어르신들께 좀 말씀을 드려서 다른 곳에 좀 옮겨가시게 하고 청-, 그 화장실을 헐고 그 자리에 공연이 가능한 이런 공간을 만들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우리는 신촌 파랑고래라고 명명을 해서 아주 아름다운 건물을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곳에 이 삼 층에서 다양한 강좌라든지 청년들의 모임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 새로운 또 공간이 되어지고 있고요.
네. 어.
바로 그 앞에 김현식 가요제를 하는 공간인데 거기 김현식 동상도 세우면서 저희가 청년들이, 어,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어, 예전에 비해서 우리 주민들께서도 신촌이 많이 활성화되고 또 주말뿐만 아니라 평일에도, 어, 유동인구가 많아져서 아주 활기차다 이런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네,
그러시군요. 알겠습니다. 도시재생을 위해서도 청장님 많은 노력을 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저희도 당부드리면서요.
네,
청장님 그 예, 원래 직업은 노동자를 보호하던 회계사셨고 이제 구청장이 되셔서는 구민을 또, 어, 생각하시는 그런 구청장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음, 네,
아직 뭐 임기가 많이 남았지만 어떻습니까?
네,
어떤 구청장으로 주민분들, 구민분들한테 기억되고 싶으신지 한 말씀 좀 더 해주시죠.
네. 물론 이제 구청장 하기 전에는 회계사라고 하는 직업을 가지고 주로 이제 숫자 다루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그 노동조합이라든지 또 시민단체라든지 이런 쪽에서 여러 가지 사회운동을 할 때, 어, 저도 함께 거들어서 그분들과 함께 이렇게 쭉 활동하다가 제가 이제 이 구청장 쪽으로, 어, 이렇게 활동하게 됐는데요.
네네. 음. 네네.
구청장 이제 삼선을 하면서 가장 중심되게 저희가 생각하는 것은 항상 사람 중심, 그리고 현장 중심입니다.
네네. 네.
그리고, 어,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천해야 된다.
네네.
어, 저희는 다양한 사업들을 구체적으로 실천해내는데 누구와 함께 하느냐? 결국 사람이라고 하는 주민과 함께입니다.
네네.
예, 항상 주민 공동체, 우리 공동체가 함께해야 복지도 가능하고요.
네.
또 문화활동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네.
도시재생도 결국은 우리 주민이 어떻게 참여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신촌 도시재생뿐만 아니라 남북가좌동 그리고 천연충현에 지금 활발하게 또 신촌 도시재생처럼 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음, 네. 네, 네.
이런 모든 일 가운데 중심은 결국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맞습니다.
예, 사람 중심 도시, 어, 이런 서대문을 생각하고, 어, 또 상생을 생각해서 쭉 해왔는데, 그런 면에서, 어, 우리 주민들께서, 어, 저를 키다리 아저씨 이렇게 불러주면서 함께 편한 이런 구청장으로 또 복지구청장으로 이렇게 자리매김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숫자를 다루는 엄격한 회계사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네, 네. 네.
주민과 함께하는 네, 키다리 아저씨, 네, 복지구청장, 이게 훨씬 더 좋습니다. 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청장님 지금 말씀해 주셨지만 저도 느끼기에 서대문구를 따뜻하게 변화시켜 가시는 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네,
그 모두의 질문을 드렸을 때도 되는데, 어, 어떻습니까?
네.
그 구정 운영 방향이나 또 계획들 더 하시고 싶은 말씀 음. 있으면 한 말씀 좀 더 해주시죠.
도시는 끊임없이 변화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거의 이제 십 년 차를 이렇게 쭉 하고 있는데요. 어, 쭉 해오면서 생각하는 것은 급하게 되어지는 일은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함께 계획을 세우고 이 계획에 우리 주민이 함께 동참하는 어, 그야말로 주민의 거버넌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시민 거버넌스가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네, 네.
이러한 작업들이 협치라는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어, 여전히 아직은 진행형이고요. 이런 협치나 시민 거버넌스, 주민 거버넌스가 완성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그러나 우리 주민 조직들이 이제 다양한 일로 뭐 주민 참여 예산제라든지 아니면 마을 공동체라든지 사회적 경제라든지 아주 다양한 영역에서 어, 그동안 어, 참여를 많이 해오셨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러한 역량들이 계속 더 쌓여져 나가면 우리의 시민민주주의도 어, 계속 더 높아질 것이고요.
그렇죠. 네. 네, 네.
또 우리의 시민 중심, 우리 주민 중심으로 하는 마을 공동체 사업이 우리 전체 지역을 훨씬 더 행복하게 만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행복도시 서대문을 위해서 어, 저희는 꾸준히 변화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행복도시 서대문을 위해서 또 키다리 구청장님으로, 복지구청장님으로 어, 기억되고 활동하시기를 저희도 기원해 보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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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청장님 이렇게 모시고 말씀 듣다 보니까 어떻든, 어떻, 어떻게 이 준비된 시간들이 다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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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끝으로 저희 구민분들에게 남기시고 싶은 말씀 한 말씀 좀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어, 우리 서대문의 주민 여러분과 함께 어, 다양한 사업을 펼쳐왔는데요. 이것은 주민의 참여 없이는 절대로 성과를 낼 수 없는 이런 사업들이었습니다. 어, 많은 상도 받았지만 이 상의 주인공은 결국은 우리 서대문 주민분들이십니다. 어, 주민과 함께 해왔던 이런 일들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앞으로도 우리의 주민 거버넌스, 주민과 함께하는 이런 사업들을 저희는 기획하고 또 저희는 주민 여러분의 참여를 꾸준히 함께하도록 기대하겠습니다. 항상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청장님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성공의 비결은 타인의 입장이 돼 모든 것을 생각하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늘 구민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는 문석진 구청장이 변함없는 마음으로 구정을 운영해 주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